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정비사업조합에 대한 내용을 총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특히 2015년 5월 1일부터 시행되는 재건축 조합 설립 동의율 완화 등 최신 개정된 내용까지 꼼꼼하게 반영되었으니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 주세요. 조합 설립 인가란 정비사업을 조합 방식으로 추진하기 위해서는 도시정비법에 따라 공법인인 조합을 설립해야 돼요. 이러한 조합은 설립 인가를 받아 등기함으로써 설립되는데요. 조합 설립 인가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조합 설립 동의를 받은 후 단체 결성을 위한 창립총회를 해야만 해요. 조합 설립 인가 요건으로는 첫 번째, 조합 설립 동의를 받을 것입니다. 동의의 주체는 재개발과 재건축 사업에 따라 다른데요. 재개발의 같은 경우에는 토지 및 건축물 소유자, 토지만 소유한 자, 건축물만 소유한 자, 토지의 지상권자가 해당됩니다. 주택 단지에서 진행되는 재건축 사업은 구분 소유자와 토지만 소유한 자로 구분됩니다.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은 토지 및 건축물의 소유자, 토지만 소유한 자, 건축물만 소유한 자로 재개발 사업과 달리 토지의 지상권자는 제외됩니다. 동의 정족수는 재개발 사업의 경우 토지증 소유자의 4분의 3 이상, 그리고 토지 면적의 2분의 1 이상을 동의받아야 돼요. 재건축 사업은 2025년 5월 1일부터 조합 설립 요건이 완화됐어요. 구분 소유자의 70% 이상, 토지 면적 70% 이상을 받아야 되며 각 동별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동의의 대상은 국토교통부령에서 정하는 동의서에 기재되어 있어요. 건축 설계 개요, 철거 및 신축에 소요되는 개략적인 비용, 비용 분담의 기준, 사업 완료 후 소유권의 귀속에 관한 사항, 조합장 선정 동의, 조합 정관 승인, 정비사업 시행계획서에 대한 내용들이 동의의 대상입니다. 동의 방법은 검인을 받은 동의서에 자필로 서명 및 지장 날인을 하고 신분증명서를 첨부해야 해요. 철회 또는 반대 의사표시는 인허가 등의 신청 전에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만 최초로 동의한 날부터 30일이 지난 경우나 30일이 지나지 않았어도 창립총회를 개최한 경우에는 철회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창립총회를 개최할 것입니다. 추진위원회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방법 및 절차에 따라 조합 설립을 위한 창립총회를 개최해야만 해요. 창립총회 14일 전까지 회의 목적, 안건, 장소, 참석 자격 및 구비사항 등을 공개하고 등기로 발송, 통지해야 해요. 의사결정은 창립총회의 경우 20% 이상이 직접 출석해야 하며 출석 과반수의 찬성으로 결의를 합니다. 회의록 작성은 창립총회뿐만 아니라 임시총회, 정기총회도 모두 해야 되는데요. 총회 참석자의 연명부와 함께 조합설립 인가 시 창립총회 회의록은 제출해야 합니다. 창립총회에서는 토지 등 소유자 전원에 대한 소집 통지가 이루어지고 그 과반수가 출석하여 출석한 과반수의 찬성으로 동의한 안건에 대해서 의결이 이루어지면 적법합니다.
창립총회에서 조합 등 조합장 등 조합 임원 선임이 부결되었다 하더라도 창립총회 자체가 무효는 아니에요. 조합 설립 인가 절차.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는 시행규칙으로 정하는 법정 동의서에 토지 등 소유자의 동의를 받아 다음의 서류를 첨부하여 관할 행정청에 조합인가 신청을 제출해요. 재개발 사업에는 추진위원회가 조합을 설립하려면 정관, 정비사업비, 관련 자료 등 국토교통부령에서 정하는 서류 및 그 밖의 조례에서 정하는 서류를 첨부하여 시장 및 군수에게 동의를 받습니다.